How do you actors usually do screening? Where you really felt your chemistry? What kind of message do you think she would give to us? Could you say hello to your fans in Korea?
<gasps> 어머.
Does it ever feel kind of nice?
<gasps> 영어로 인터뷰를 하시나 봐요.
지금 예.
우와.
본인이 질문을 직접 작성을 해서.
이야.
아, 그리고 평소에도 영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한혜진 씨가.
아, 야, 대단하다.
예, 예, 예.
맨날 샴페인만 마시는 줄 알았더니.
아, 아, 큰일 났네, 이거. 너무 센데? 아, 이게 가능하다고?
어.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어?
누구세요? Who's this?
룸 서비스.
룸 서비스?
매니저 서비스. 안녕하세요.
아, 엄지윤!
아, 매니저 서비스라고 한 거야?
네, 룸 서비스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 한국에서 오셨나 봐요.
야, 야, madam, madam, open the door. 앉아주시고요. 아니, 오늘 제 언니 왜 왔는지 아세요?
뭘 왜 와?
아니, 여기 오늘 아바타 그 배우분들 인터뷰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매니징 이거 해야죠. 그래서 왔구만.
아니, 어제 밤에 나와.
아,
새, 완전히 새롭게 등장하는 부족이 있는데, 제 부족인데 좀
아, 네.
어.
기존의 나비족들이랑 좀 완전히 다르고 그 캐릭터를 연기하는 배우가 있는데 그 배우가 운나 채플린이야. 오늘 이따가 인터뷰 해야 되거든? 그리고 나 진짜 진짜 완전 사랑하는 배우 조셀다나 알지?
오,
완전 여주.
어,
근데 진짜 완전 할리우드 중에서도 완전 스타 배우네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거 시고니 위버.
어유.
시, 시고니?
더더욱 확신했어. 분장을 해야겠다. 그냥 갈 수 없다. 왜냐면은 내가
오,
오.
전문 인터뷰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 그래도 임팩트 있게 가는 게 좋죠.
어.
음.
그렇지.
이렇게 좀 준비해봤어.
아니, 이 지금 부족 이분을 한다고요?
어.
이분을 한다고요?
아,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하고 하는데 오늘 네가 또 일일 매니저라서 내가 인터뷰 준비하는 거랑 이런 것도 주, 좀 도와줄 거잖아.
그럼요.
그래서 네가 또 너무 밋밋할 수 있어서 하나 준비해봤어.
네.
저는 다시 분장해. 와, 나 진짜 캐스팅되면 진짜 어떡하냐?
일단
아바타에 내가 나온다니. <laughs> 와. 이게 맞나? <laughs> 아니, 이렇게 가면 오히려 그냥 퇴장당할 것 같은데. 아, 그런, 언니, 이, 그런 것 좀 알려주고 와요.
뭐?
아, 우리나라에서 좀 유행하는 밈이나 유행어들 있죠. 그런 걸 좀 알려줘요. 그래서 좀 해보면 쇼츠로 돌 수 있잖아요. 짤로. 근데 요즘에 이제 좀 십 대들, 이십 대들 사이에서 좀 잘 나가는 그런 유행어들이 할레말레가 있어요.
음. 그거 그냥 너네 팀 유행어 아니니?
아니에요.
<laughs>
영화 볼레말레. 이러 해. 근데 그 사람들 발음도 좋잖아요. 볼레말레. 해가지고 볼레말레.
대박이다.
괜찮죠? 아바타 볼레말레, 볼레말레, 볼레말레. 오케이! 이것만 하면 끝나는데요? 너무 쉽잖아요.
그러면은 아바타 볼레 말레 볼레 말레 볼레 말레 볼레 말레.
볼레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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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레말레. 그냥 보자! 오케이! 이렇게. 이걸 두 분이 만약에 한다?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이지.
<laughs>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지훈아? 내가 한번 용기를 한번 내볼게. <laughs>